자, 가자. 자, 오늘은 캠핑을 가기 때문에 캠핑 매트도 싣고요, 텐트도 실어가지고. 오케이, 원터치 텐트. 와, 좋네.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가등님. 자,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자, 오늘은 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제도로 왔습니다. 항목에 있는 에이스 낚시 가가지고 청개비 좀 사고 캠핑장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청개비, 청개비 한 삼만 원치 샀어요. 안녕하세요. 예, 캠핑하러 왔는데 일단 치면 되나요? 아, 금액은 어떻게 드릴까요?
나중에 사람 갈 겁니다.
아, 나중에요. 그러면 텐트 쳐놓고 저희 낚시하러 갔다 와도 되나요? 아, 알겠습니다. 일 박에 얼마죠?
이만 원이야.
예, 고맙습니다. 우와, 잠깐만, 근데 어머님 뭔데?
꼬망이.
어?
이조개.
우와, 이게 어디서 나는 건데?
우리 바다에서.
아, 이거 바다에서 직접 캔 거라.
예, 예.
이 집에 한다 입니다.
우와, 이거 따나.
이게 양식하는 거거든요.
우리 합니다 이래갖고.
지금 엄청 맛있어요.
자, 차를 타고 들어오시면 요렇게 여기 주차를 해놓고요. 사이트는 여기는 예약제가 아니고 선착순입니다. 요 뒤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포인트에다가 텐트 피칭 하시면 돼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어, 여기서 이제 금액 지불을 하시고, 당일 놀러 오시는 형님들은 만 오천 원, 하루 일 박 하시는 형님들은 이만 원, 그리고 연박 하시는 형님들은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삼만 원 요렇게 합니다. 어, 요렇게 들어가시면 어, 예, 여기서 이제 사모님한테 뭐 금액 결제하시면 되고요. 필요한 물건들은 또 이렇게 매점식으로 구비가 돼 있거든요. 와, 여기 또 나무 그늘이 형님들 훌륭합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좋다. 자, 여러분들 도착했고요. 여기는 황포 해수욕장에 있는 캠핑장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야, 여기 아름다운 view 앞에서 텐트 피칭 해놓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낚시 하러 가겠습니다. 이 녀석들은 오늘 막 잡아가 막 숯불에다가 어? 구워가지고 어? 자, 여러분들 텐트부터 칠게요. 야, 광고 광고 형님들 광고. 어, 저렇게 딱 해가지고. 어, 좋네 이거. 어, 편하네 형님들. 버팔로 원터치 텐트.
자, 살짝 구성품 한번 볼까요? 어, 앞쪽에는 아, 이렇게 어, 타프. 오케이. 아, 이렇게 돼 있고, 어, 폴대. 이게 풀 패키지네. 텐트, 타프, 폴대, 어, 팩하고 스트링. 구성품도 뭐 훌륭하네. 타프 먼저 한번 힘을 쳐볼까요? 타프. 오케이. 자, 이번에 여러분들 텐트. 텐트는 뭐 간단해요. 이거 풀고, 어, 고무밴드 이거 풀고 던지면 돼. 슉! 끝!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거기에 있어 또 매트리스까지 추가 구성품으로 전부 보내드립니다. 매트리스 가져올게요. 와, 안에가 형님들 진짜 넓습니다. 이게 성인 보자 한 다섯 명, 어, 스펙상으로는 오, 육 인용인데 어, 다섯 명. 오, 딱 맞네 이게 또. 야, 맞춤. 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야, 엄청나게 넓죠. 야, 이야, 전고도 엄청나게 넓고요. 어, 디테일이 이쪽에도 ventilation 있어가지고, 예, 더운 날은 모기장 메쉬로 다 돼 있고, 이쪽도 ventilation이 다 있고요. 이렇게 전부 다 어, 디테일이라든지 마감도 어, 훌륭해. 어, 요런 디테일, 후크 요런 것도 바느질이라든지 요런 것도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아, 개방감이 엄청나죠. 이렇게 요런 느낌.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고. 야, 완전 막 뻥 뚫렸죠. 요런 느낌. 일단 캠핑 텐트 피칭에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피칭이 가능하고, 이게 던지면 어, 원터치로 설치가 되니까. 그리고 타프 설치도 정말 구성품이 다 들어 있습니다. 타프 설치도 초보자분들도 예, 충분히 가능하신 것 같고요. 어, 만듦새가 seam sealing이라든지 기타 요런 바느질, 어, 봉제 바느질도 디테일이 어, 우수한 편입니다. 가격이 또 십만 원도 안 하군요. 어, 괜찮죠? 디테일 요렇고 어, 괜찮아요. 어, 요 타프도 형들 보시면 요렇게 박음질이라든지 괜찮아요. 상당히 박음질이 잘 돼 있어요. 좋죠? 어, 스트링 끝도 이렇게 오링으로 체결돼 가지고 내구성을 좀 높인 그런 디테일이 보이고요. 요렇게 좋죠. 좋습니다. 어. 저도 제법 많은 텐트를 사용해보고 타프를 설치해 봤는데 어, 요 정도 가격대에 구성을 잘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 또 제가 뭐 이거 광고를 해가지고 좋은 것만 이야기 안 하잖아. 이 아쉬운 점 몇 개 말씀드릴게요.
아쉬운 점이 요 스트링 스토퍼 이 상구짜리가 이게 상당히 불편하거든. 어, 상구 요게 좀 아쉽고요. 또 하나 아쉬운 게 요 동봉되어 있는 팩 있죠, 이 팩. 이 팩도 좀 아쉽습니다. 요 두 가지 빼고는 뭐 거의 거의 퍼펙트 하다는 거. 어? 좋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직접 텐트를 설치해보고 타프까지 피칭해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려도 괜찮겠다 결론이 났습니다. 전반적인 가격 대비 디테일이라든지 어떤 박음질 그리고 seam sealing 자체도 우수한 편이고요. 처음에 그 있잖아, 부담감. 야, 텐트 치러 갔는데 폴대 넣고 어, 팩 받고 이런 거 필요 없어. 던지면 끝입니다, 형님. 어떻게? 예, 던지면 끝이야. 보셨다시피 실 사용하는 어, 실 사용하는 이 사이즈 자체도 성인 네 명은 너끈합니다. 그리고 가족분들이 이용하는 텐트로서도 손색이 없고요. 어, 기존의 텐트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서브 텐트로서 추천해 드립니다. 좋습니다. 널찍하니 너무 좋다. 아우, 산들바람도 불고 편안하게 이런 날은 형들 또 커피 한잔 해야 되죠. 아, 바람 시원하다. 바람 시원해. 맛있게 커피 한 잔 더 하고 낚시하러 이제 가봅시다, 형님들. 첫 번째 목적지는 구영방파제. 오늘의 대상 어종은 보리멸. Let's get it. 오케이. 야, 여러분 이제 밤 되면 춥겠는데. 물이 많이 빠졌네. <clears throat> 첫 캐스팅 보리멸 물어도 어, 과연 오늘 숯불구이 생선구이를 먹을 수 있을지. 어, 뭔데? 아, 빠졌나? 빠졌네. 나 예전 어릴 때 보리멸 낚시를 예전에 많이 해봤는데 이 낚시가 상당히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쉽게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실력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맛있어. 이게 저처럼 이렇게 회를 즐겨 먹지 않는 친구들도 괜찮습니다. 보리멸 보리멸 요리가 바다 건너 저기 일본에서는 또 이게 엄청난 고급 어종이죠. 초밥의 재료 뭐 거의 뭐 일 등인데. 뭔데 뭐가 딸려 나오노?
오, 우와, 오예, 피꼬막. 이야, 이거 삶아 먹어야 되겠다. 아까 저기 야영장, 황포 야영장 사모님이 그 양식 한다 하던데, 야, 여기 탈출했는갑다. 어, 어디 간다. 아씨, 아, 저 봉다리 빠졌다. 안 된다. 어, 바다에, 와, 저 봉다리 저 안 된다. 봉다리 빠지면 안 된다. 봉다리 캐스팅. 잡아, 잡아. 그렇지, 히트. 히트, 히트. 봉다리 히트. 그렇지, 히트. 봉다리 히트. 그렇지. 봉다리 일수. 왜 이 햄 이 버리면 안 되거든. 야, 이 보리멸이 없는갑다. 큰일 났다, 이거. 캐스팅. 여기 뭐 저기 해보고 안 되면 바로 이동할게요. 포인트 이동! 이모방파제로 가겠습니다. 포인트 이동했고요. 또 가봅시다. 낚시하는 조사님 계신데 또 방해 안 되게 조용하게 해가지고 한번. 자, 캐스팅. 시기가 여러분들 지금 시기가 조금 이르긴 해도 제가 여기서 예전 어릴 때부터 재밌게 놀았던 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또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큰일 났네. 오늘 깡소주 먹어야 되나? 어, 여러분들 왔다. 와, 왔다 왔다 왔습니다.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손마 왔다. 보리멸. <laughs> 이야, 여러분들 맛있는 보리멸이 왔습니다. 역시. 야, 요거는 킵해가지고 오늘 저, 저 생선구이 바로 갈게요. 자, 들어가서 뚝배기 캐스팅. 한 마리 따라왔어. 한 마리 따라왔어. 뭐지? 보리멸이가 보고 한 마리 따라왔으면 됩니다. 그렇지. 와, 드랙을 찬다. 뭔데? 그렇지, 보리멸. 오케이, 보리멸 캐스팅. 툭툭 따라왔다 지금. 그렇지. 드랙을 쳐놓은 손마. 와, 재밌다. 우와, 보리멸이가 뭔데? 뭐, 뭐, 이, 이 무슨 일이고? 이 무슨, 이, 이 뭐, 복, 복, 보고, 복 많이 받으세요. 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뚝배기. 어, 뭐, 따라왔는데, 텅 했는데, 힘들. 예, 텅 했거든요. 그렇지. 드랙을 차고 나가는 손마. 우와, 사이즈 좋다. 우와, 또 커진다. 점점 커진다. 세 마리. 어, 안주 확보. 소주 한 병 끓이 나왔습니다. 우와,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아, 저 뭔데? 충성! 사이즈 좋고요. 좋습니다.
자, 또 가볼까요? 캐스팅 살짝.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렇지. 와, 드랙을 치고 나가는 손맛 재밌죠? 어, 보리멸도 여러분 이렇게 재밌습니다. 와, 보리멸 좋습니다. 온다, 온다. 이거 보리멸이다. 온다, 온다. 그렇지, 히트. 오, 드랙을 치고 나가는 손맛. 오, 큰데, 큰데, 뭔데? 와, 이 뭐고? 와, 이거 힘들. 달고기가, 달고기 새끼가. 아, 재밌습니다. 캐스팅. 아, 보리멸아, 보리멸 캐스팅. 툭, 투둑. One, two, one, two. 왔나? 그렇지. 우와, 크다 이거. 재밌다. <laughs> 우와, 재밌다. 뭔데, 뭔데? 우와, 악어. <laughs> 악어 사이즈 좋습니다. 악어. 양태. 둥둥둥둥. 와, 역시 어, 바이트는 형님들 국물 웜이 최고입니다. 잽. 자, 긴장, 긴장, 긴장. 잽, 잽, 잽. 히트. 와, 드랙을 채워놔. 우와, 힘쓴다. 보리멸이라. 우와, 사이즈. <laughs> 보리멸 크다. <laughs> 우와, <laughs> 보리멸 큽니다, 여러분들. 우와, 사이즈 봐라. 어? 이 뭐 고등어가, 보리멸이가 좋습니다. 사이즈 막 기가 막힙니다. 좋습니다. 이 손, 손질 좀 하자, 여러분들. 와, 사이즈 기가 막히죠? 크다, 이거. 보리멸 임마가 덩치는 작아도 비늘 겁나 많거든. 자, 좋죠. 깔끔하죠. 에이, 꼬막이 죽었다 맛있는 건데. 제가 뭘 가져왔냐면요. <laughs> 에이, 좀, 조금, 어, 조금 <laughs> 과하긴 하지만 밤에 낚시할 동안, 밤에 왜냐면 힘들고 뭐, 뭐 나온지 또 가르쳐 드려야 되잖아, 내가. 해풍에다 싹 말려 봅시다, 이렇게. 어, 근데 이거, 이거 해 꾸덕하게 말리면 뭐 맛있거든, 숯불에 구우면. 아, 참, 그림 나온다. 그림 나와. 아. 이렇게, 어우, 좋다. <laughs> 이렇게 건조시켜 놨고 한번 형님들 디비줘야 된다. 그죠? 어우, 좋다, 야. 오늘 보리멸의 진심이다. 자, 여러분, 정, 전갱이 어, 채비 다 했고요. 잠깐 캠핑장 가기 전에 전갱이 나온지 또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캐스팅.
우와, 전기 <laughs> 꼬셔가지고 잡았어. <laughs> 야, 전기. 가자, 가자, 가자. 야, check it out now, come on now. 가자, 가자, 가자. 보람차 하루 일을. 있죠. 아, 예쁘다. 집을 누가 지었노? 어? 집을 누가 저래 이쁘게 버팔로 텐트를 지었노? <laughs> 자, 이제 여러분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갑시다. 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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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밝다. 좋습니다. 추우니까 장작 같은 거 이거. 그렇지. 볼까요, 여러분들? 아까 낚시로 잡았던 거, 꾸덕하게 말렸던 거. 이야, 기가 막힙니다. 아, 여러분, 어, 하루 때 틀어놓으니까 훨씬 낫네. 이게 좀 간편하더라고. 아, 딱 이렇게 불이 있으니까 따뜻하죠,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만들어 가지고 한 십오 분, 음, 십오 분 정도 있어야 돼. 음, 숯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가 구워 먹겠습니다. 아, 새로 맥주도 한 개. 어? 숯이 기가 막히게 되고 있어. 어? 하얗게 들어가는 얘들이. 어, 숯 만들어질 동안 맥주 한잔 합시다. 어. 이게 알잖아. 이. 또 이거 낚시 다 끝나고 맥주 한 잔은 기쁨. 좋습니다. 자, 여러분 한잔 하시죠. 숯이 들어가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형님들. 한 잔 더 하실까요? 아. 한잔 하시죠, 형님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찡!
아, 좋습니다. 음, 소금간을 살짝 합시다. 근데 숯불 석쇠구이를 저는 어떻게 해 먹냐면, 제가 예전에 포장마차 할 때 한 건데, 어, 고등어 그 연탄구이 많이 하잖아. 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생선 석쇠구이, 숯불구이 하기 전에 여러분들 초벌을 이렇게 하면 어디 하냐. 어, 기름에다 하는 게 살짝 어, 이렇게 싹 둘러주고, 음, 센 불에다 요 기름 맛을 입힙니다. 기름 맛이 이제 숯불하고 더해지면 또 기가 막히게 있어 보세요. 자, 요거 어, 살짝 입히면 돼. 음. 센 불에다가 이렇게 됐어요. 이제 꺼내면 돼, 힘들. 어, 요 정도만 기름에 센 불에다가 음, 아, 이렇게 살짝 기름만 먹여주고, 어, 요 상태로 이제 숯이 불이 꺼지고 형님들 이렇게 하얗게 변했죠. 어, 요때 이제 잡수시면 돼요. 뭐 생선구이든 뭐 꼬치든 그 뭐야, 어, 소고기든. 슬로프도 아이가 이게 슬 달라붙거든, 형님들. 어, 계속 이거 좀 띄다 붙였다 해야 돼. 아, 띄다 붙였다. 잘 말랐어요. 꾸덕하니 잘 말랐어. 자, 생선도 여러분 이제 다 돼가고요. 어, 초장하고 또 와사비 간장장. 있을 건 다 있다. 있을 건 다 격식 있다. 격식 있어. 야, 이제 노릇노릇하죠. 거의 이제 완성 단계고요. 이 조타카세 이 요리는 진짜 여러분들 소중한 사람 만났을 때만 해드리는 거예요. 어, 이 보통 정성이 아니거든. 맛이 기가 막힙니다. 아, 여러분 냄새가 기가 막힙니다. 아, 거의 다 완성됐고요. 아, 좋습니다. 자, 이야, 여러분, 짠짠. 야, 조타카세 기가 막히죠. 아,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아, 간장, 어, 와사비장에 있는 거 살짝 해가 살짝만 찍어가지고.
음, 음, 생선구이 기가 막힙니다. 아, 이번에는 초장에 한번 찍어 먹을게요. 음, 맛있습니다. 엄청나게 담백해. 아. 보리멸 숯불구이 이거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 와, 완전 음, 술안주. 음. 이리 괜찮다. 하나, 하나, 하나. 여러분들 저녁도 잘 먹었고요. 저는 텐트에서 자고 아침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자요. 굿밤. 어. 음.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잘 잤습니다. 고양이 테러 방지, 방지용. <laughs> 아, 공기 좋네요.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요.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누룽지. 아. 자, 여러분들과 즐겨봤던 일 박 이 일 동안의 거제도 낚시 캠핑 여행. 운 좋게도 어젯밤에 여러분들 보셨죠? 보리멸의 당찬 손맛과 또 저녁에는 맛있는 입맛까지 즐겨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족분들과 여행 오셔가지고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에 제가 잤던 버팔로 원터치 팝업 텐트. 아, 지금 형님들 좋은 기회에 광고 광고 할인 행사 중이니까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 어, 낚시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은 한번 좀 둘러보시고 구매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긴 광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낚시하러 또 갑시다입니다. 낚시하러 갑시다. 방파제 도착했고요. 어, 어제 오후에 낚시했던 그 포인트입니다. 이모방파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원투 낚시를 할 건데, 어, 아우맥스 저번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렸죠. 아우맥스에서 나온 원투 로드인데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거는 사이공 길죠. 피트가 길죠. 어, 그거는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나 우리 자녀분들, 어, 우리 자녀분들이 좀 다루기에는 피트가 너무 길어 가지고 불편해. 오늘은 요거 조금 다루기 쉽고 또 가벼운 거, 삼십삼, 예, 삼십삼, 삼삼공대 요걸로 해가지고 한번 원투 낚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구성도 풀세트입니다. 받침대, 어, 로드 한 개, 두 개, 합사 가위도 있고요. 음, 채비통, 채비통 박스도 있고. 음, 아, 요렇게 다 들어있죠. 묶음충까지 풀세트. 거기다가 뭐 집게도 있고요. 릴이 또 두 개, 릴이 또 두 개가 있네요. 어, 한 개, 두 개, 어, 릴이 두 개, 삼천 번 릴이네. 다이와 릴이네요. 이거 릴 두 개. 아, 좋습니다. 또 가방까지. 로드가 짧으니까 제가 한번 또 써보고, 우리 또 꿈나무들, 어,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 그리고 여성분들, 또 낚시에 입문하시는 분들 어떻게 쓸만한지 한번 오늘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거의 사질대라서 끌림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캐스팅! 아, 확실히 조금 운영하기가 편하네요. 어, 대가 로드가 좀 짧으니까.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어, 텐션 풀렸고요 여러분들. 입질, 입질 왔거든. 채볼까? 어, 왔다 왔다. 드래그을 차고 나가는 손맛. 와, 와, <laughs> 좋습니다. 우와, 보리멸 씨알 봐라. 우와, <laughs> 보리멸 기가 막히네 여러분들. 좋습니다. 우와. 자, 뒤에 보 캐스팅 합니다. 캐스팅. 아, 저 야트. 와, 미숙이 누나 둘이 딱 태우고. 와, 비키니 비키니. 와, 형님 앞에 요트 보입니까? 미숙이 누나 둘이 태우고 비키니 비키니. 와, 지리네. 이 나이 무슨 짓이고, 이거 청기비나 만지고 앉아있고. 이.
자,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일박 이일 동안 여기 경상남도 거제에 있는 농소 몽들에서 즐겨본 여러분들과의 낚시 캠핑 여행, 운 좋게 시기가 좀 이르긴 한데 어제 오늘 양일간에 걸쳐 가지고 가족 낚시의 또 대명사 보리멸의 손맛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 맛있는 입맛까지 또 봤고요. 여러분들도 제 영상 보고 고즘에 오시면 좀 더 손쉽게 낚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ll be back.
Guten Abend, gute Nacht, mit Rosen bedeckt.